안녕하세요. 진성준입니다. 이제 수능이 3일 남았습니까? 이번 주 목요일에 치러지니까 화, 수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. 네. 우리 수험생들의 고충을 제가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얼마나 힘든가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작년에 출제됐던 수능 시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게 딱 봐도 지문이 너무 길어요. 지문이 너무 길고 문제는 또 아래송해가지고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은데. 1번 문제는 4번이 정답 같습니다. <laughs> 2번 문제는 3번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. 둘 다 맞았다고 그러네.
저희 지금 찾아왔어요.
그럼 하나 더 풀어볼까? 아무래도 이건 찍어야 될 것 같아. 3번에 5번, 5번으로. 수학 능력 시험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. 새로운 인생이 시작하는 출발점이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19가 확산세여서 정말 걱정이 큽니다. 남은 기간 동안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고, 또 그렇게 최고의 컨디션으로 마음껏 실력을 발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게 실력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찍기도 잘 찍어야 <laughs> 될 것 같아요. 진성준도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. 모두 힘내십시오.